여기서 귀신 튀어나오나? 오! 오! 홀리. 뭐 달리는 거 있으니까 뭐 귀신이 쫓아오는 건가? 가운데 얘는 뭐지? 괴물인가? <clears throat> 해보죠. Flashlight. 안 되는데? <clears throat> 일단 달리고. 뭐지? 왔어요? 어! 부적. 홀리. 뭐야? <clears throat> 끝이야? 아. 음. 일단 보죠. 무슨 게임인지. 점프는 없고. 나가볼까? 열리고요. 와, 집은 근데 크다. 브라더 스베. 어, 안 움직여. 아이? 아, 탐험하라고 방을. 근데 어둡네? Flashlight 없냐? 와, 방이 열 개나 있어. 아, Flashlight 같은 건 없네? 어두워. 불 켜는 거 없나? 음. 음. 방 세 개. 아, 거실이고. 음. 뭐 없는 것 같은데? 방 네 개? 열리나? 열리네요. 와, 집 넓다. 응. 어, 아버지 일하는 곳. 여긴 잠겼다. Bedroom이랑 통한다고? 음, 창문. 환기. 여기는 나가는 데인가? 안 되고. 자, 여기 왔던 데고. 오, 축구공. 앉는 키는 없네? 열고, 열고, 열고. 어, 열쇠! 안 되는데? 이거 나중에 진행되면은 얻을, 먹을 수 있나? 뭐 여튼. Flashlight도 없고. 음. 여기는 현관문이고.
열리고요. 화장실 겸 세탁실. <clears throat> 여기는 욕조고. 음, 방 여덟 개. 두 개 어딨지? 열리네요. 아홉 개. 화장실. 구조가 일 번 구조인데? 일 번식 집. 아버지 워크샵. Bedroom. 아, 키? 아까 그거 화장실. 이게 아니고. 어디지? 뭔가 열쇠 있었는데? Store? 아니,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열쇠. Go to 어디 store에 가라는데 store가 어디야? 밖으로 나가는 건가? 아, 밖으로 나가는 거야? 나왔어요? 못 들어가고. 이거 플래시는 주는 건가? 달려보죠. 너무 어두워. Store. 뭐 가다 보면 나오겠지? 길은 두 갈래인데 아마 같이 도착할 거야. 어, 여기다. Store. 맞지? 오, 배경음 달라지는 거 보니까 맞아요. 여기 아까 그거 부적 있었던 데 아니야. 음, 공중전화. 들어가지네? 응? Go back home? 집으로 가라고? 벌써? 가보죠. 뭐 가라니까. 음, 딱히 변화는 없고. 여기서 귀신 튀어나오나? 오! 진짜? What is that thing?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지? 가지네? 보통 귀신, 귀신이면은 그냥 통과되는데 저거는 그냥 물체가 있네. 어, 안 가짐. 여기가 아닌가? 여긴가? 여기네요. 하... 귀신 이라기보다는 그냥 단단한 돌멩인데? Store the food in the fridge? 영어를 몰라가지고. 아, 여기 Go to sleep. 자라고? 벌써? 어? 안 움직여.
그 소리를 따라가라고? 누구세요? 없는데? Go to sleep. 음. 똥개 훈련. Flashlight도 안 주고 여기서 시작했으니까. 누구세요? 뭐야? 어, flashlight 드디어. 오케이. 뭐지? How to stop 미에리산. 그 tailsman? 꼬리 달린 남자를 찾으라고? 그런 다음에 live in toilet. 그 떠나래, 화장실을. Stick tailsman red string light. 영어를 모르는 자의 서름. 뭐 그렇다네요. 어, 앉아, 안 열림. 오, 그림 변함. 화났나봐. 열리겠죠? 자, 잠을 자랐는데. 아, 사람 이름이에요? 몰랐네? <clears throat> 그렇군. 두 번째 날? 네, 그 이거 일본 게임인 거, 일본 게임이에요. 방 구조도 일본이고. 나가보죠. <clears throat> 창문 열고. 열리네? 그림 바뀌고 쪽지 사라졌네? 힌트가 사라짐. 어, go outside. 여기 아니고? 밖으로 나가래요? 밖으로 나가 보실까? 얘는 장실이네? 여긴가? 아니고, 어디야? 집 존나 커. 부잔가봐. 일본도 뭐라고 해야 되지? 한국만큼 그 부동산 사정이 좋지 않을 텐데 지방인가봐. 어, 쪽지다. I am 미에리상. 미에리상이세요?
미에리상이세요? 음, 그러시군요. Go inside. 안으로 가래요? 음. Find a tailsman. 꼬리 달린 남자를 찾으래. 여기 뭐 떴는데 상호작용? 아무것도 없네? 음, 어디 있을까? 뭐야, go to sleep? 아직 못 찾았는데? 벌써 자라고? 겨울잠 자는 것도 아니고. 와, 잠자는 시간 기네. Go to sleep. 아, 자더라고? 안 자지는데? 불 꺼? Go to sleep. 안 자죠? 뭐야, go to sleep이 아니라 이걸 떼라는 거였어? Find parents bedroom key. 부모님, 아니, 아, 부모님 침실 키? 아까 받은 게 있죠? 아니, 영어가 이상하게 돼 있어. 여기 있잖아, 이거. 쌩. 아빠 workspace로 가라고? 아프리카 로고 때문에요? 이게 동시송출, 동시송출 중이라 이게 그 변경이 안 돼요. 죄송해요. Go to father workspace. 여기는 침실이고. 오! 여긴가봐. Find an 고대의 red vase를 찾으래요? 고대의 red vase? 안 열리고. 동시 송출 중이라 안 되죠. 아프리카 로고가 그게 유튜브나 트위치는 없는데. 근데 여기 왜 온 거야? 여기에 뭔가 고대의 유물이 있지 않을까? 안내키는 없고요. 그냥 여기 온 이유가 뭐지? 안 열리고요. 이거는 체중계. 이거 유에프씨 할 때 비슷하다, 그거랑 체중계가. 음, 고대의 유물을 찾아라. Go to 아빠의 방에 가. 아, 여기서 찾는 게 맞네. 왼쪽 위에 목표가 시시각각으로 변하네요. 근데 어떻게 찾으라고? 여기 분명히 있거든? 천정? 음, 뭘까? 이건가? 아, 이거다. Put in the toilet. 이거를 화장실에 놓으래. 아, 왜, 문 쪽에. 찾았네요. Toilet, 화장실.
여기. 났어. Go to sleep. 어. 자, 깜짝 이벤트 준비됐겠죠? 불이 깜빡이네. 놀라는 척이나 해주죠. 없네? 흠. Go to sleep. 자라는 건지 여기로 가라는 건지. 자는 게 맞네요. 음. 셋째 날. 어, 누구세요? 무단, 무단 침입이야? 아닌가? 아니요, 안 그러겠죠? 나는 집에서 그 뭐냐 후레쉬를 사용한 적이 있는데요. 그 정전됐을 때 그 뭐냐 옛날에 아, 그 살던 아파트에서 좀 화재가 났는데 그때 아파트 우리 동 전체가 정전이 돼서 그때 후레쉬를 틀고 다닌 적은 있는데 어? 누가 들어왔어. Grab the talisman from toilet. 화장실에 가래? 이게 안 나가지고 이게 누군가 왔는데? 누가 들어왔어. 화장실. 음, 여긴 아니죠? 여긴가? 이거 들어. 근데 이거 왜 되는 거야? Go outside. 뭔가 스토리가 있고. 어! 오! 귀신이다. Oh yeah. Find 비상구를 찾으래. 여긴 아니야. Oh yeah. 깜짝이야. 빠르다. 어어. 어어. 제 방부터 가보죠. 나오시고. 자, 삥 돌아서 계단으로 올라간 다음에 창문 바로 가보죠. 여긴 열려있네? 어, 나가진다. 오, 됐다. 나가짐. 스틱. 그 꼬리 달린 남자한테 Red street light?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그 길가에 있는 빨간 불빛에 가라는 건 알겠어.
뭐 그런 거겠지? 저기서 뭔가 하는 건 맞을 거야. 근데 아까 죽었거든? Stick the talisman on red string light. 근데 제가 talisman이야? 어, 됐다. 끝? 어. Go back home. 집으로 가래요? 뭐야, 끝이야? 여기 아니고 좀 더 들어가야 돼. 저기서 깜놀? 여긴가? 아니네요. 집이 다 똑같이 디자인되어 있어. 여긴가? 여기다. 귀신 깜놀 나오나? 들어왔거든? Put the vase back to 아빠의 workspace에 가래. 작업실? 여긴가? 어디였지? 여기? 아니고요. 여기 장실이잖아. 여기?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헛짚었네. 그럼 어디야? 아, 여기다. 여기? 안 되는데? 여기? 아, 위층에 있지? 아마 맞을걸? 여기. 아니야? 그럼 어디야? 일 층. 어디지? 여기, 아, 여기다. 여기 맞지? 여기 왔잖아. 풋! 아! 그 항아리? 근데 얘는 여태까지 이걸 왜 한 거야? 오. 끝?